24일 8월 7시 아침입니다. 어제 트레이더스 가서 이것저것 사왔는데 베이글이 맛있어갖고 여기는 새로운 맛을 사봤어요. 시나몬 베이글하고 참깨 베이글, 그리고 아리가 과자를 골랐는데 요거예요. 한 3달러 정도 하는 과자인데 엄청 짜더라고요. 그리고 오늘 아침 우유랑 크림치즈를 베이글에 발라 먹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점심 메뉴는 부대찌개를 할 생각입니다. 오늘은 부대찌개 할 건데 여기 와서 만드는 거지만 부대찌개에 참 이것저것 많이 넣고 있어요. 그냥 야채 넣을 게 없으니까 그냥 손에 잡히는 거 그냥 때려 넣는 편입니다. Beef, 그리고 마늘이 필요한데 여기는 마늘을 수작업으로 일일이 까야 돼서 좀 오래 걸려요. 마늘, 그리고 초록 색깔은 브로콜리를 좀 삶아서 넣을까? 마침 여기 호박이 있네요. 그럼 오늘은 호박을 넣겠습니다. 그런 느낌으로 손질해서 부대찌개 끓이면 될 것 같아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토마토를 안 꺼냈구나. 이런 식으로 손질해서 부대찌개 끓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요리해볼게요. 자, 이렇게 크림치즈까지 발라서 완벽한 한 끼의 식사가 되고 있어요. 사과도 깎아서 먹고 있는데 사과 맛있네요. 그리고 아리가 일어났습니다. 아리 잘 일어났어? 기분이 어때? 응? 기분 좋아? 아랑이. 아랑이는 자네요. 자, 오늘은 아침에 public library 쪽 가서 공원에서 좀, 공원도 있거든요, 그 앞에. 그쪽 공원도 가고 10시 넘어가면 public library도 오픈을 하니까 그쪽 library도 들어가서 구경도 하고 그렇게 할 생각인데, 애들이 안 울면 구경하는 거고요. 울면은 조금 힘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열심히 준비한 부대찌개도 부대찌개 느낌의 국인데 이것도 맛있게 잘 끓여져 가지고요. 이따가 11시 반쯤에 집에 와서 밥 먹기로 했습니다. 이게 아침에 안 해놓으면 10시 반에 와서 밥을 해야 돼요. 근데 지금 이렇게 아침에 밥을 해놓으면 좀 여유롭습니다. 왜냐면 밥을 안 해도 아리 밥을 먹일 수 있기 때문이죠.
어제 봤는데 소고기도 이렇게 슬라이스로 썬 게 있어가지고 소불고기 한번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번에 소불고기 한다고 질긴 고기, 그 소고기 갖다가 막 칼질 잘 안 되는데 어렵게 어렵게 해서 먹었잖아요. 근데 맛은 괜찮았거든요. 근데 물론 아리가 잘 못 먹긴 했지만 여기는 근데 대패로 민 거 같은 소고기는 팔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사가지고 소불고기 한번 더 볶아 먹으려고요. 다음에. 지금 약간 기대 중입니다. 그거는. 나머지 돼지고기 이런 거는 안 팔아서 막 고르다가 안심 스테이크용으로 돼지고기를 되게 저렴하게 팔아서 지금 이렇게 냉동으로 냉제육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요거 이따 저녁에 먹어보고 그 샐러드랑 같이 먹을 거예요.
그래요? 확실해요?
이좀 빠지네.
어?
이좀 빠지네.
아니, 이건 요쪽에 신어야 돼. 안 그러면은 이따가 많이 걷지를 못해.
순식간에 하루가 가네. 그래도 이번 그 다음 주만 지나면 이제 저희 드디어 숙소 본격적으로 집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짐도 다음 주나 그 다음 주쯤에 올 거라고 하니까 그쯤 돼서 짐 받아가지고 애들 주면 될 것 같아요. 건너자 일단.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느낀 건데 일요일은 되게 한산해요. 여기 뉴욕. 서울도 일요일은 좀 한산한 편이잖아요. 굉장히 한산하고 뭔가 좀 평화롭고 한적한 느낌을 느낄 수 있어요. 관광객들만 열심히 돌아다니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아니, 누가 일요일 아침부터 이렇게 열심히 돌아다니고 우린 애들이 있으니까 그렇지.
그렇지. 애들이 있으니까. 계획을 수정했어요. 저희가 다음 주에는 이제 집으로 들어갈 건데 여기 숙소에서는 꽤 많이 멀거든요.
여기 쭉 가면 되네.
그래서 타임스퀘어 같은 데를 갈 일이 별로 없을 것 같은데 오늘 마침 제가 점심밥도 해놓은 상태라 시간적으로 여유가 있으니까 오늘 타임스퀘어 한번 가보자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타임스퀘어로 갑니다. 타임스퀘어 가자, 아리야.
<laughs>
가자. 소리 질러봐. 아리 가자. 소리. 그렇지, 가자. 타임스퀘어로 갈 거예요.
던킨도넛이다.
있네.
하나 할래?
볼까?
가볼까? 주차장이야, 오른쪽은. 자, 타와요. 택시 다 지나가고 가자.
자, 던킨도넛으로 한번 커피 한번 먹어보러 가볼게요.
No pets allowed.
원래 고양이는 안, 에, 뭐야. 동물은 안 되지.
아, you wanna take?
여기는 커피를 시켰는데 컵 종류가 여기 large 컵, 그러니까 벤티 사이즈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리한테 이렇게 친절하게 빵도 줬습니다. Very kind.
잠깐만.
진해. 오, 그래, 그래, 그거 먼저 하자.
아리 앉아서 먹을까?
아리 앉아.
올라갈 수 있겠어? 이거 들고?
자, 생각보다 더 크네. 이거 벤티보다 좀 더 큰 느낌인데? 그냥 medium 해도 됐었겠다.
어.
더 좋은 것 같아.
그러니까.
아리가 예쁘고 귀여운 짓을 하니까 던킨 도너츠에서 공짜로 이렇게 도넛도 하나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엄청 예뻤나 봐.
자, 쭉 걷다 보니까 어느새 타임스퀘어 쪽으로 왔습니다.
디즈니 매장도 있다. 커다란 거. 한번 가볼래?
구경, 먼저 가 아니면 어떻게?
저기 먼저 가볼까? 가까우니까 먼저 가도 돼. 저기 한번 갔다 오자.
그래?
아리도 저기 계단 위까지 올라갔다 오게 해보자.
사진 한번 찍고 올라갈 수 없는 것 같은데.
아, 그러네. 못 올라가네. 아리야, 저기 막 엄청 길잖아. 텔레비전.
여기다. 그 삼성하고 스파이더맨 광고했던 그 타임스퀘어. 저렇게 찍나봐. 사진 찍는 애들이. 이렇게 여기 사진 찍어주는 사람이 꽤 많네. 삼성 광고.
우리 뒤로 가보자.
마우스.
왔어요.
타임스퀘어 왔어요. 귀여운 녀석. 아랑이도 왔는데 자네요. 있어. 원래 동상이 있었나? 아리는 도넛을 맛있게 먹고 해피 아리가 됐어요.
Video, video. Mickey Mouse, cheese, ajá, King Kong, ajá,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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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여기 남겨. 아, 대박.
방금 지나가다가 사진 찍어준다 그래서 사진을 어쩌다 보니까 찍었는데 한 명당 20달러씩 해서 지금 40달러를 뜯어갔어요.
이렇게 돈 뜯겼어. 사기꾼들. 역시 그냥 아니라고 할까.
서로 다른 사람이라고 카드기로 40달러씩. 그냥 보니까 1, 2달러가 아니라 내가 1, 2달러, 1달러 줄라 했더니 아니라고 막 자꾸 그러더니 신용카드 되니까는 그렇게 20달러씩.
야,
Shit. 갑자기 여기 타임스퀘어 정나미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약간 예상했어. 이거 뜨내기 손님 담는 거야, 이게. 우리 봐, 얼마나 뜨내기처럼 보여.
그리고 애들이 있잖아.
어. 아, 벌써 일주일 식비를 뜯겼다는 게 난 좀 충격적이야.
일주일 식비를 뜯겼어.
어.
저거를 우리가 그냥 차라리 외식을 하고 말지. 괜찮아. 경험 비용이었다고 생각하자.
그래.
야, 이거 뭐 한두 푼이 아니야. 그냥 경험 비용이 뭐 몇만 원씩 나가니까.
어.
아, 이게 엄청 뼈저리게 다가오네.
좀 뼈 아픈데? 그치. 10달러 정도면 적당한데 저거는.
10달러도 너무 비싸.
저거 디즈니에다가 저거 소송 걸어야 되는 거 아니야?
1달러 생각했어.
저러고 돈 받아고.
여기선 조금 돌아다닐 수 있게 해주자, 아리.
자, 여기는 디즈니 매장 왔어요.
자, 여기는 물건 사는 곳인데 구경해보자.
여기 이렇게 이런 것도 있고, 대부분 다 애기 옷 같은 거 이렇게 사는 곳인가 봐요.
뭐 사진은 안 할 거고.
아리가 굉장히 설탕이 들어간 도넛을 먹고 기분이 방방한 것 같아요.
스티치. 스티치 hi. 34불이다. 40불로 이거 살 수 있어.
엄청 비싼데? 인형 하나에 34불? 미국은 그래도 옷이 좀 싸다고 들었는데 싼 것 같진 않아요. 54불이면은 이런 잠바가, 물론 이게 디즈니 뭐 프리미엄이 붙었겠지만 그래도 싼 느낌은 안 듭니다. 옷 자체도 재질이 좋아 보이진 않거든요. 가격대도 26달러? 한 2만원? 3만원 하네. 알리 가면은 사실 애들 옷은 싸게 해서 많이 구할 수 있거든요.
레벨이랑 아래 레벨.
아리야, 기분 좋아?
아빠 나고 싶어.
Wow, thank you.
아리 여기 앉아. 아리 여기 앉아.
아니, 이쪽으로 와서 앉아봐.
앉아, 앉아.
이거 봐, 요 뒤에 공주님들도 있고 여기에는 왕자님이랑 안나 이렇게 있어. 엄마 주황색으로 해볼까? 아리 똑바로 앉아. 또 넘어질라. 똑바로 다리 내밀고. 와우. 손도 그릴 수 있어?
그렇다.
여기 올라오길 잘했네.
아이 바보.
<laughs> 이제 했어?
아무도 해봐.
아이고,
엄마는 초록색. 엄마 초록색 좋아해.
1분 넘었네.
초록색.
아니가 완다.
요걸로? 아리는 주황색 좋아해? 어떤 게 더 좋아해?
와다 와다 그거 완다.
좋아한다?
두 개.
그런 거 안 써져 있긴 해.
따단. 따단.
저 뭐라고 써져 있어? Rapunzel has officially adopted.
이 마블.
생각보다 굉장히 잘 돼 있는 디즈니 관련된 기념품 샵인 것 같고요. 1층은 딱히 볼만한 게 없었는데 2층은 애들이 갖고 놀만한 것들이 꽤 있네요. 아리 곧 9월 3일이면 아리 생일이네.
맞아.
아빠 생일하고 무마 아까 서로 선물?
빨리 공원에 가서 우리 분수를 볼 수 있어. 오샤. 여기는 공원에 분수가 꼭 있더라고. 아니, 분수 많아.
자, 이제 공원으로 갈 겁니다. 여기는 에스컬레이터로 내려가는 것도 되게 예쁘게 꾸며놨네요. 이게 에스컬레이터로 내려가는 거의 풍경입니다. 되게 한 방에 3층을 올라가는 거거든요. 되게 느낌이 좋은 것 같아요. 가자.
오, 조심해.
어, sorry.
I'm gonna open the door for you. <laughs>
<laughs> No, no, don't, thank you. 자, 여기는 브라이언 파크에 위치한 한 공원인데요. 여긴 특이한 게 저 잔디가 깔려 있는데 잔디장에 출입 금지예요. 그리고 여기 옆에는 이상한 쇠구슬 갖다가 뭐 경기 같은 걸 하고 있는데 뭐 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랑이는 방금 기분 좋게 밥을 다 먹었습니다. 여기는 이런 놀이기구가 있는데 탈 수 있는 날짜가 겨울 시간이 조금씩 달라지긴 하네요. 지금 곧 9월이니까 11시부터 운행을 하네. 추우면 안 할 것 같은데 아무튼 October 이럴 땐 안 하는 거 보니까 추우면 운행을 안 하는 것 같고요. 티켓은 5달러. 예. 그리고 키가 113cm 정도 되는 애부터 그냥 혼자 탈 수 있는 것 같고, 113cm가 안 되면 어른이랑 같이 타야 되는데 비용은 2명분을 내야 돼요. 어른이 같이 타서. 좀 불공평한 것 같지만 여긴 미국이니까. 아리 무서워? 저거 타야 되는데 아리 어떡해?
아니, 저거 탈 수 있겠어? 안 무서워? 무섭대.
그럼 타지 말자.
그래, 그래.
아리야 고마워. 네가 우리의 10달러를 아껴줬어.
그러면은 엄마 아빠랑 타요.
자, 여기는 어린이들 노는 공간인 것 같고요.
그렇지. 별 관심은 없는데?
보여줘, 티켓 보여줘.
아리 이거 탈 거지?
아리, is this your ticket?
저거 잠깐 잘 들고 있어, 그거. 아니, 딱 봐도 키 작아 보이니까 안 받나 보다.
아까 100cm 정도 됐잖아, 42인치가.
진짜 위험해서 못 앉히니까.
아리 어떤 거 타고 싶은지 가서 딱 이거 얘기해, 엄마. 당나귀 같은 거? 어, 오케이, 오케이. 아리 잡아줘.
자, 아리가 결국은 이걸 타겠대요. 계속 구경하더니. 그래서 아리 거 표만 결제했습니다. 아리 여기 손 흔들, 아, 잘 잡고 있어. 아리야 안녕. 아리야 안녕.
아야, 언니들 나오는데. 일단 나와봐.
오늘의 점심입니다.
너무 맛있겠다.
부대찌개랑 밥이에요.
계란 후라이 잠깐 식혀서 먹자. 뜨거울 수 있어.
네, 아리랑 아리 엄마는 이렇게 계란밥.
후회. 선풍기 시켜. 괜찮아? 뜨겁지?
뜨거워?
얼른 씹어 먹어. 얼른 씹어. 그래야지 안 뜨거워.
어우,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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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식혀줄게, 엄마가. 맛있어?
자, 이렇게 맛있게 먹겠습니다.
입술. 어때?
뜨거워?
입술로 해보고 먹어야겠다. 뜨거운지 안 뜨거운지 보고.
아리 뜨거워? 맛있어? 아리 맛 어때?
아, 너무 맛있게 생겼어요, 아빠. 세상에나. 이거 봐봐. 이거 봐. 고기도 있고 당근도 있네. 아리가 좋아하는. 오, 이건 감자인가 봐. 와, 감자 뜨거우니까 이렇게 옆에 빼놓자. 그래야지 식어. 이렇게. 감자 되게 부드러운데, 아빠?
오래 익혔어. 30분 익혔잖아.
이것도, 이것도.
이거 소세지도 먹을래?
응.
식혀서 먹자.
좀 짭짤한데 맛있을 거야.
아빠 이것도, 이것도. 이거 봐요.
당근 있어요.
장기.
당근 좀 식으면 먹을 거예요.
먹어볼게요.
여기가 좋아한 거야.
맞아. 토끼도 좋아하고 말도 좋아해, 당근은.
진짜 맛있다.
식어라, 식어라, 식어라.
오늘 진짜 맛있어.
괜찮아, 이제.
그치? 괜찮지?
어때, 아리 맛있어?
맛있어요? 소세지 맛있을 텐데.
오늘 맛 괜찮네요.
응.
자, 오늘 점심은 맛있게 부대찌개 먹고 좀 재운 다음에 또 트레이더 조스를 <laughs> 또 가서
주말은 맨날 간다고 생각하자.
또 트레이더 조 <laughs> 또 갑니다. 트레이더 조는 자주 갈 수밖에 없는 게 필요한 게 워낙에 많아요. 그래서 가는 거고요. 트레이더 조에서 오늘은 소세지랑 베이컨류를 좀 살라고요. 부대찌개가 생각보다 너무 맛있어서 그 햄 한 번 더 사고 뭐 그걸로 또 부대찌개 끓일 건 아닌데 소세지찌개 같은 거 끓일 때 넣으니까 꽤 괜찮더라고요.
진짜 맛있었어.
그리고 저기 뭐야, 일단 햄 있으면 뭐 이것저것 다양한 거 해 먹을 수 있으니까 치즈도 없고 그리고 또 뭐가 없더라? 네, 뭐 없는 것들, 그렇지, 토마토, 피망 이런 것들 좀 필요한데 저희가 계산해 봤을 때 오늘은 한 30달러 정도 이하로 나올 것 같아요.
어? 베이컨, 토마토.
많이 살 건 아니어가지고 그러니까 그냥 일주일치 식단 사는 게 대충 한 100달러 이상은 들어가는 것 같아요. 예. 자고 있는데 깨워서 나와가지고
그러면 더 추워. 좀 덮어줘.
그럴 수 있지.
아리도 좀 이거 입혀야겠어.
자, 그러면 아랑이는 좀 따뜻하게 덮어주고 이동할게요.
아리야, 좀 춥지 않아?
아이, 즐거워. 아이고, 아랑아, 잠깐만.
보이는 거 해요?
또 왔습니다. 오다가 붕스라는 한국 라면 가게를 찾았는데 그냥 봉지라면 다양한
무인 같이 해놨어.
무인 판매점처럼 쫙 깔아놓고 치킨도 팔고 하네요.
재밌다.
한국분 같은 사람이 앉아 있었어요. 먹었습니다. 간식으로 바나나를 사왔는데 트레이더조 들어가면 바나나를 또 낱개로 팔잖아요. 혹시나 우리가 가져온 바나나 갖다가 트집 잡을까봐 그냥 들어가기 전에 안전하게 먹고 들어갑니다.
아까 이거는 갖고 들어가도 되겠다.
아리가 예. 그래. 자, 어제 아리가 계산할 때 브로콜리 같은 거를 이렇게 계산대에다가 놔주다가 두 번 찍혀가지고 한 3달러 정도 되는 금액을 손해를 봤었거든요. 근데 오늘 가가지고 혹시 이거 우리 못 받았는데 refund 같은 거 되냐고 하니까 친절하게 바로 refund 해줬습니다. 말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예, 증명할 방법이 없다 생각했는데 그냥 해주네요. 예, 그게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어제는 기분이 좀 안 좋았거든요.
맞아. 우리가
그 20달러도 카드사 전화해서 취소시켜달라 그러면 해주는 거 아니야? 40달러?
몰라.
내가 찍은 거 아니다 이러면서.
내가 한 거 아니다. 이렇게 한번 물어나 볼까?
오늘 쇼핑은 한 37달러?
34불.
34불? 거기에 3달러 정도 빼줬으니까 결과적으로는 30달러 정도를 쓴 것 같네요.
하하하. 30불이네.
원래 계획했던 금액 정도가 나갔습니다.
그렇지. 33.78이었나 나갔어.
네, 오늘은 하루가 그래도 평안하게 잘 흘러간 것 같습니다. 네, 이대로 집에 가서 이제 저녁 먹고 애들 씻기고 재우면 오늘 하루도 끝나겠죠. 자, 오늘 저녁입니다. 어제 했던 돼지고기를 이렇게 수비드 형태로 해가지고 맛있게 됐고요. 여기 소스는 좀 매콤하게 만들었어요. 아리는 안 먹을 거니까 저희가 찍어 먹을 거고요. 아리는 요 밥하고 아까 했던 그 부대찌개 조금 줄 생각이에요. 그리고 아랑이가 지금 배고프다 우는 것 같은데 먹기엔 좀 이른 시간이긴 하거든요. 아빠가 좀 앉아서 걸을 테니까 앉아서 좀 구경 좀 해. 저기 신기한 거 많잖아. 구경하면 조금 나을 거야. 아빠가 밥은 여기 바로 할 수 있게 준비해놨어. 밥은 준비해놨고 아랑이가 조금만 참으면 돼. 조금만. 어? 조금만 참아줘만. 그렇지. 아유, 우리 아랑이 잘 참네. 어? 좀 더 배고프면 줄게. 너 200ml 주면 다 안 먹잖아. 다 먹을 때도 있는데 다 안 먹을 때도 있거든요. 네. 아리 왔다. 아리 언니 왔다.
아빠다.
아리 언니 왔다. 아리 언니다.
다녀왔습니다.
아빠 이거.
아리 뭐?
보여드릴 거야, 아빠? 아빠 보여드리지.
아랑아, 아리 언니 왔어.
들어가서. 일단 들어가서.
넘어졌어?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아리.
들어가야지.
들어와요. 아, 더 들어와.
아리 턱 다쳤어요.
뭐 하다가?
미끄럼틀에서 놀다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미안.
짜잔.
짜잔. 뭐야, 그거 주워 왔어?
아리가 하나 더 왔어요.
아리 대단한데? 그 물로 닦아서 놀자.
엄마 비누로 닦아줄게.
응.
아리 일로 갖고 와. 여기서 닦아가지고 놀자.
손 닦고.
아리 손발도 닦아야 되니까 자, 이거 신발 벗고 들어가요.
응.
자,
아랑이가 엄마랑 아리 언니 기다리다가 울었어요.
울어서 아이고 눈물 막 흘렀어요.
아, 배고파서 그런 것 같긴 해, 사실. 밥 달라고.
<laughs> 웃는 거 봐.
아빠 힘내세요. 아이가 괜찮아요.